게임용 비디오 카드로 성능 극대화 채굴의 신세계. SEJISHI의 100% 게임용 비디오 카드 RTX 3060 12G를 리뷰해보겠습니다. 이 그래픽 카드는 엔비디아 GPU를 기반으로 하여 뛰어난 성능을 자랑합니다. 12GB의 비디오 메모리는 고사양 게임에서도 안정적인 플레이를 가능하게 하죠. 사용자들 사이에서는 특히 높은 해상도에서의 플레이 경험이 긍정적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. PCI-E 4.0 인터페이스 덕분에 빠른 데이터 전송 속도를 경험할 수 있으며 메모리 clock이 1320MHz로 원활한 그래픽 처리를 지원합니다. RGB 조명이 없는 점은 아쉬울 수 있지만 성능에 집중하고 싶은 분들에게는 오히려 긍정적인 요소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. 전반적으로 이 제품은 게임과 마이닝 모두에서 훌륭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. 성능과 안정성을 중시하는 게이머라면 꼭 고려해보세요. GIGABYTE AORUS ELITE 마이크로 ATX 마더보드는 정말 매력적인 제품입니다. 많은 사용자들이 이 보드를 통해 완벽한 PC 조립 경험을 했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. 특히 AMD 라이젠 4000 및 5000 시리즈를 지원해 뛰어난 성능을 발휘하며 게임과 사무용으로 모두 적합하다는 점이 많은 분들에게 긍정적인 인상을 주었습니다. 또한 PCI-E 4.0과 USB 3.2의 포트 덕분에 최신 기술을 누릴 수 있어 미래 지향적인 선택이라 할 수 있습니다. 조립 후 정상적으로 작동하는 모습을 보고 만족감을 느낀 사용자들도 많습니다. 전체적으로 가성비 좋은 선택지이며 첫 번째 PC를 조립할 때 강력히 추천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. ASRock B650M-H 마더보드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이 제품은 AMD 라이젠 7000 시리즈와 호환되며 DDR5 메모리를 지원하는 마이크로 ATX 사이즈의 보드입니다. 많은 사용자들이 이 제품을 구매한 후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. 배송 상태도 좋았고 조립 후 정상 작동하는 모습을 보고 만족스러워하는 분들이 많습니다. 특히 게임과 사무용으로 적합하다는 점이 눈에 띄네요. 그리고 RAID 기능은 없지만 PCI 4.0 지원 덕분에 빠른 데이터 전송이 가능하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. 전원 위상도 안정적이라서 성능 걱정 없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전반적으로 ASRock B65MH는 성능과 안정성을 갖춘 훌륭한 선택으로 보입니다. 여러분도 한번 고려해보세요.